자, 이번에는 경찰대 내신 어떻게 반영되나 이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경찰대 내신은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경찰대는 일 차 시험 성적 일단 붙어야 되고, 붙은 와중에도 합격자끼리 점수가 또 좋아야 되고, 이 점수가 들어가니까 거기다 체력, 면접, 거기다 내신, 수능까지 싸그리 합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. 그 중에 내신은 천 점 만점에 백오십 점이 들어갑니다. 근데 그 중에 십오 점은 출결이에요. 그래서 웬만하면, 웬만하면 일 점 이상은 잘 안 깎이죠. 이 정도까지 가는 친구들이 많지 않죠. 아, 왜냐면 병결을 포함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병결은 여 숫자에 포함을 안 합니다. 무단결석, 무단지각 요걸로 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정상적으로 학교 다녔다. 요, 이, 요 안으로 들어오겠죠. 그래서 한 십오, 십사 점. 그러므로 이 출결은 크게 변별력은 없습니다. 다만 무단결석이 있을 때는 면접 때 거의 무조건 물어볼 수밖에 없어요. 경찰을 뽑는데 성실성이 담보되지 않은 경찰을 뽑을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면접 때는 내가 예를 들어 이 등급 십사 점이다. 점수로는 훌륭하지만 면접 때는 그 무단결석에 대한 이유를 설명해야 될 수 있다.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학과적인 부분은 백삼십오 점 만점이에요. 그 중에 한 등급 내신이 떨어질 때마다, 물론 이건 이제 반영되는 교과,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필수 선택 이런 과목들의 평균치라고 생각을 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 등급 백삼십오 점에서 이 점 오 점씩 계속 하락을 하는 그런 구조입니다. 그래서 왜 그런 거 있거든요. 사관학교도 이제 그렇지만 이제 막 사 등급 내려갈 때 훅 떨어지고 뭐 이런 식으로 설계하는 대학들이 있어요. 근데 경찰대는 균일하게 이 점 오 점씩 반영하고 있다. 근데 경찰대는 아시다시피 좀 최상위권 아이들의 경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합격자들이 일반적으로 삼을 넘어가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요 정도에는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내 내신을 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오 등급이다. 그러면 한 칠 점 오 점, 이 점 오라고 놓고 한 칠 점 오 점 내신에서 마이너스가 있는 거다. 그걸 다른 걸로 뒤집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내신을 보시면 될 것 같다. 요 정도가 경찰대학의 내신입니다. 재밌는 점은 졸업생도 일괄 삼 학년 일 학기까지만 반영하고 있고요. 출결, 출결 점수에서 지각, 조퇴 등은 세 번 하면 결석 한 번으로 합산을 해서 이쪽으로 점수를 반영한다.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까지가 경찰대 내신 반영. 학과는 백삼십오 점, 출결 십오 점, 이게 좀 백오십 점으로 반영이 되고요. 아, 평균적으로 한 이, 삼 등급대 아이들이 합격자의 평균이라고 봤을 때 내가 오 등급이다. 그럼 한 칠, 팔 점 지고 있다라고 생각해라. 오 등급이다. 그러면 육 등급이다. 한 십 점을 지고 시작한다. 내신에서. 이렇게 생각을 하고 들어가시면 되고, 다른 걸로 만회를 해야 되는 거죠. 일 차나 면접 요걸로 뒤집어줘야 돼요. 수능 이걸로 뒤집어야 된다. 요거를 감안하시면 되겠습니다.